술은 맥주지. 치킨하고도 잘 어울리고 시원하잖아.
무슨 소리야? 술은 소주지. 배도 안 부르고 얼마나 좋아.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건강 정보를 쉽고 재미있게 전해드리는 건강마당발입니다. 이야, 요즘 아침 저녁으로 바람이 제법 차가워졌어요. 그쵸? 우리 어르신들 그 무릎이나 관절은 좀 괜찮으신가요? 아유, 이런 환절기에는 몸이 괜히 으슬으슬하고 또 여기저기 쑤시기 쉬우니까요. 각별히 좀 조심하셔야 합니다. 네, 저희 건강마당발은요, 우리 어르신들의 활기차고 건강한 100세 시대를 위해서 오늘도 귀에 쏙쏙 들어오는 알찬 정보, 가득 담아왔습니다. 자, 오늘은요, 정말 많은 분들이 평소에 궁금해하셨을 법한 그런 주제예요. 바로 이 질문. 맥주를 마시면 살이 더 찔까? 아니면 소주를 마시면 더 찔까? 친구분들하고 이렇게 한 잔 기울이실 때 나는 뭐 맥주보단 소주 마시니까 뱃살 걱정은 덜해도 괜찮아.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안심하고 계셨나요? 어이쿠, 만약에 그러셨다면요. 오늘 이 이야기 끝까지 안 들으시면 아, 평생 잘못된 상식 때문에 나도 모르게 그냥 뱃살을 막 키우고 계셨을지도 모릅니다. 정말 아무도 속 시원하게 알려주지 않았던 그 놀라운 반전이 여기 숨어 있거든요. 이 흥미진진한 주제에 대해서 아주 명쾌한 해답을 주실 전문가 한 분을 저희가 어렵게 모셨습니다. 김지혜 영양학 연구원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어르신들께 이렇게 유익한 정보를 드릴 수 있게 돼서 참 기쁩니다.
아이고, 연구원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어르신들 대신해서 제가 바로 딱 여쭤볼게요. 정말로 맥주랑 소주 중에 뭐가 더 살찌는지, 아, 그냥 결론부터 딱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다들 막 속이 궁금해서 탈 것 같아요, 지금.
허허, 네, 궁금하시죠? 그럼 결론부터 살짝만 말씀을 드리자면요. 맥주냐 소주냐 그 종류 자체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살찌게 만드는 진짜 주범이 따로 있다는 거죠. 사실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좀 놓치고 계시고요. 심지어는 일부 의사 선생님들조차도 뭐랄까 깊게 설명을 안 해주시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왜 그런지 그 숨겨진 이유를 오늘 제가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호, 진짜 주범이 따로 있다고요? 이야, 이거 정말 흥미로운데요. 벌써부터 막 귀가 쫑긋해집니다. 그럼 뭐부터 알아봐야 할까요?
우선 술에 대한 가장 큰 오해부터 좀 풀어야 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아, 술은 뭐 물 같아서 칼로리가 별로 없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아, 이건 정말 큰 착각입니다. 알코올 자체가 생각보다 열량이 꽤 높아요. 우리가 보통 밥이나 국수 같은 탄수화물, 그리고 또 고기나 두부 같은 단백질 있잖아요. 이런 걸 먹으면 1g당 한 4칼로리 정도의 힘을 내는데 알코올은 무려 1g당 7kcal나 됩니다. 거의 뭐 2배 가까이 되는 셈이죠.
헉, 7칼로리요?
아니, 저는 정말 술은 그냥 물인 줄 알았어요. 와, 그 기름진 삼겹살만큼은 아니더라도 밥이나 고기보다 훨씬 높다니. 이거 정말 숨은 복병이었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술배라는 말이 그냥 나온 게 아니죠. 네. 종류별로 대략적인 칼로리를 좀 비교를 해보면요. 보통 소주 한 잔, 그 작은 잔 기준으로 한 50ml 정도 되죠. 그게 약 70칼로리 정도 되고요. 맥주 한 잔은 큰 컵 기준 한 500ml 정도 되면 한 200칼로리쯤 됩니다. 물론 뭐 술의 도수나 종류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만.
아, 근데 요새 식당 가보면 왜 그 설탕 안 들어갔다는 제로 슈거 소주 그것도 많이 보이던데 그런 건 좀 괜찮지 않을까요? 설탕 없으면 칼로리도 없는 거 아닌가요?
아, 그거 정말 많이들 물어보시는 질문이에요. 맞아요. 그 제로 슈거 소주는 단맛을 내는 설탕이나 액상과당 대신에 다른 감미료를 써서 당류 함량은 거의 0에 가깝게 만든 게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당이 없다고 해서 칼로리까지 없는 건 아니라는 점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알코올 자체의 칼로리가 높잖아요. 그러니까 제로 슈거 소주라도 술 자체의 칼로리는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달지 않다고 안심하고 많이 드시면 역시 살이 찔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야, 달지 않다고 방심하면 절대 안 되겠네요. 그런데 연구원님, 아까 칼로리만 딱 보면 맥주 한 잔이 소주 한 잔보다 훨씬 높은데 왜 살찌는 진짜 주범이 따로 있다고 하셨는지 아, 이제 정말 궁금해집니다. 맥주가 약간 억울할 것 같은데요?
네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술 마실 때 살이 찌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요. 술 자체의 칼로리보다도 술과 함께 무엇을 그리고 얼마나 먹느냐, 즉 안주와 음주 습관에 달려있기 때문이에요. 이건 뭐 여러 건강기관들의 자료를 종합해봐도 공통적으로 지적되는 부분입니다.
아, 안주 말씀이시군요. 하긴 술만 마시는 분은 거의 없으니까요. 그쵸? 근데 왜 술만 마시면 그렇게 안주를 더 많이 먹게 되는 걸까요?
그게 우리 뇌에는요. 아, 이제 배부르다, 그만 먹어라 하고 신호를 보내는 부분이 있어요. 이걸 조금 어려운 말로는 포만 중추라고 하는데요. 술이 몸에 딱 들어오면 이 포만 중추를 살짝 마비시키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배가 불러도 자꾸만 뭔가 더 먹고 싶어지고 평소보다 훨씬 많은 양을 먹게 되는 거죠. 어? 나 아직 배 안 고픈데? 하면서도 그 술잔 앞에 놓인 멸치며 땅콩이며 계속 집어 먹게 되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
아이고, 있죠. 당연히 있죠. 저도 친구들이랑 막걸리 한잔 하면서 막 이야기꽃 피우다 보면 어느새 앞에 놓인 그 파전이며 두부김치가 순식간에 사라져요. 분명히 배부르다고 생각했는데도 손이 저절로 가요, 정말. 야, 신기하다니깐요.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네. 게다가 술은 식욕을 살짝 돋우는 효과까지 있어서 기름지고 또 짭짤한 안주가 더 땡기게 만들기도 하고요.
흔히들 좋아하시는 치맥, 아시죠? 치킨하고 맥주, 또 소주하고 삼겹살, 또는 곱창, 이런 조합은 뭐 그야말로 칼로리 폭탄인 셈이죠. 심지어 좀 건강해 보이는 와인에 곁들이는 그 치즈조차도 생각보다 칼로리가 아주 높습니다.
맞아요. 저희 동네 의정부에 사시는 72살 최용수 어르신도요. 매일 저녁 막걸리에다가 그 기름진 녹두전을 그렇게 즐겨 드셨대요. 근데 막걸리 자체는 한두 잔으로 딱 조절하셨는데 나중에 뱃살이 너무 나와서 병원에 가보니까 의사 선생님이 아이고, 막걸리보다 그 녹두전 기름이 문제였다고 딱 짚어주시더래요. 결국 안주가 문제였던 거죠.
네, 아주 정확한 예시네요. 결국 어떤 술을 마시느냐 이거보다 어떤 안주를 얼마나 많이 먹느냐가 뱃살에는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안주 말고 술 자체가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도 좀 있지 않을까요? 술 마시면 유독 배만 이렇게 볼록 나오는 분들도 많잖아요.
물론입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을 짚어주셨어요. 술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우리 몸의 그 해독 공장 있잖아요. 간. 간에 비상이 걸립니다. 간은 술, 즉 알코올을 일종의 독성 물질로 인식을 해요. 그래서 다른 어떤 일보다도 이 알코올 해독 작업에 가장 먼저 매달리게 됩니다.
아, 간이 참 똑똑하네요. 그죠? 급한 불부터 끄려고 하는군요.
네, 그렇죠. 그런데 간이 알코올 해독에 온 힘을 쏟는 동안에요. 원래 해야 했던 다른 중요한 일, 바로 지방을 분해하는 일은 잠시 뒤로 미뤄두게 돼요. 마치 급한 손님, 알코올이 딱 와가지고 다른 집안일 지방 분해하는 것은 잠시 멈추는 것과 같아요.
아하, 그래서 술 마실 때 같이 먹은 그 안주의 칼로리나 아니면 원래 몸에 있던 지방이 분해가 잘 안 되고 그대로 쌓이게 되는 거군요. 특히 배 쪽으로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술을 자주 드시는 분들 중에 팔다리는 비교적 가는데 배만 볼록하게 나오는 소위 거미형 체형이 되는 경우가 많은 거죠. 그 건강 전문가들도 이런 복부비만, 특히 장기 사이에 끼는 내장 지방이 진짜 문제라고 경고합니다. 이 내장 지방은 그냥 손으로 잡히는 피부 및 뱃살보다 훨씬 위험해요. 이게 많아지면 혈압도 오르고 당뇨병이나 심장병 같은 무서운 병에 걸릴 위험이 훨씬 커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술살은 단순히 보기 싫은 걸 넘어서 건강에 적신호가 될 수 있는 거죠.
이야, 무섭네요. 그냥 뱃살인 줄 알았는데 그게 건강까지 위협한다니. 그럼 혹시 술 종류에 따라서는 좀 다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까 와인 얘기 잠깐 나왔었잖아요.
네, 흥미로운 연구 결과들이 있긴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연구에서는 맥주나 좀 독한 술, 증류주유 같은 거요. 이런 걸 많이 마시는 것이 내장 지방 증가와 관련이 큰 반면에 레드와인을 적당히 마시는 경우는 오히려 내장 지방이 줄어드는 경향을 보였다는 결과도 있었어요. 뭐 염증을 줄여주거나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그런 효과 때문일 수 있다고 추측하는데요.
오, 그럼 와인이 좋은 건가요? 막 마셔도 되나? <laughs>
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와인을 즐겨 마시는 사람들이 전반적으로 더 건강한 식습관이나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고요. 또 다른 많은 연구에서는 술 종류에 따른 건강 효과 차이가 크지 않다고 보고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와인은 괜찮다 이렇게 단정하기보다는 역시나 어떤 술이든 적당히 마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정 술만 좋다고 믿는 건 좀 위험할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와인 이야기는 흥미롭지만 거기에 너무 기댈 건 아니군요. 네, 그럼 이제 정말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서요. 맥주랑 소주, 아니 맥주 배라는 말까지 있는데 정말 큰 차이가 없다고 봐야 할까요?
네, 그 맥주배라는 말 때문에 맥주가 좀 억울할 수 있습니다. <laughs> 물론 맥주는 한 번에 마시는 양이 좀 많고 또 탄산 때문에 배가 더부룩하게 느껴질 수 있어서 그런 별명이 붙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앞서 계속 말씀드렸듯이 맥주배의 진짜 원인은 맥주 자체라기보다는 맥주를 마실 때 흔히 함께 먹는 그 치킨, 감자튀김 같은 고칼로리 안주와 또 많은 양을 마시는 습관 때문인 경우가 훨씬 많다는 거죠.
아, 그러고 보니 그러네요. 소주 마실 때는 보통 뭐 찌개나 볶음 요리처럼 좀 든든하고 기름진 국물 요리 이런 걸 찾게 되는 경향이 있고 맥주는 주로 튀김이나 마른 안주랑 먹게 되고요. 아, 결국 안주궁합 이것도 무시 못하겠군요.
맞습니다. 결국 핵심은 술의 이름표, 그러니까 맥주냐 소주냐가 아니라 총 섭취 칼로리, 술 플러스 안주와 음주 습관, 얼마나 자주, 얼마나 많이 마시는가, 이 두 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매일 소량씩 마시는 것보다 가끔 한 번에 몰아서 많이 마시는 폭음이 건강에는 훨씬 더 해로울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아요. 보통 한 자리에서 남자는 소주 반병 이상, 여자는 서너 잔 이상 마시는 것을 폭음으로 보는데요. 이런 습관이 복부 비만이나 다른 건강 문제를 일으킬 위험을 더 높인다고 합니다. 자, 이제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숨겨진 비밀이자 진짜 주범의 정체가 밝혀졌네요. 바로 술의 종류 그 자체가 아니라 우리 몸이 술에 반응하는 방식, 간의 해독 우선 처리와 그로 인해 더욱 중요해지는 총섭취 칼로리, 술 플러스 안주, 그리고 음주 습관, 빈도와 양이었던 겁니다. 맥주 빼든 소주 빼든 결국 술 이름 탓이 아니라 내 입과 내 습관이 만드는 셈이죠. 이게 바로 많은 분들이 가끔은 놓치기 쉬운 핵심 포인트입니다.
아하, 드디어 그 반전의 비밀이 완전히 풀렸네요. 결국 맥주든 소주든 뭘 마시느냐보다 어떻게, 얼마나, 무엇과 함께 마시느냐가 문제였군요. 아, 속이 다 시원합니다. 그런데 연구원님, 사실 술이라는 게 뭐 사회생활 하면서 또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아예 안 마시기는 참 어렵잖아요. 그렇죠. 가끔 즐겁게 한잔 하고 싶을 때 조금이라도 덜 찌고 건강하게 마실 수 있는 그런 현실적인 방법은 없을까요?
네, 물론 있습니다. 술을 아예 끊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그게 어렵다면 몇 가지 요령을 통해서 건강 부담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습니다.
건강기관들에서 공통적으로 권장하는 방법들인데요. 첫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안주 선택입니다. 기름진 튀김이나 삼겹살, 곱창보다는 신선한 채소, 뭐 오이나 당근 같은 거요. 아니면 담백한 해산물, 회나 데친 오징어 같은 거 좋고요. 두부, 삶은 달걀 또는 과일 같은 저칼로리 고단백 안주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안주만 바꿔도 뱃살 늘어나는 속도가 확 달라집니다. 정말이에요.
오, 안주만 바꿔도요? 와, 그건 당장 오늘 저녁부터라도 실천해 볼 수 있겠는데요? 다른 팁도 있나요?
네, 두 번째는 천천히 물과 함께 마시는 습관입니다. 술 한 잔 마실 때마다 물 한 컵을 옆에 딱 두고 같이 마시는 거예요. 물을 마시면 포만감을 줘서 술을 덜 마시게 되고 알코올이 몸에 흡수되는 속도도 늦춰줍니다. 그리고 술잔을 비우자마자 바로 채우기보다는 옆 사람하고 이야기도 좀 나누면서 천천히 음미하듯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원샷보다는 홀짝홀짝이 우리 몸에는 훨씬 좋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아, 술 한 잔에 물 한 컵. 이것도 꼭 기억해야겠네요. 또 있을까요?
세 번째는 빈속에 술 마시지 않기입니다. 공복에 술을 마시면 알코올이 훨씬 빨리 흡수돼서 금방 취하고 간에도 부담을 더 주게 됩니다. 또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자신도 모르게 안주를 막 폭식하게 될 위험도 커져요. 그래서 술 약속이 있다면 가기 전에 간단하게라도 요기를 하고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뭐 우유 한 잔이나 작은 김밥 한 줄이라도요. 마지막으로 혹시 과음을 하셨다면 다음날 관리도 중요합니다. 해장한다고 너무 짜거나 기름진 음식을 드시기보다는 맑은 국이나 채소 위주로 속을 달래주시고 가볍게 동네 한 바퀴 산책이라도 하면서 몸의 신진대사를 도와주는 것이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어제 좀 달렸다 싶으면 오늘은 몸을 좀 쉬게 해주세요.
이야, 정말 꿀팁이네요. 네 가지 방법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안주를 가볍게. 둘째, 천천히 물과 함께. 셋째, 빈속은 금물. 넷째, 다음 날은 순하게. 우리 어르신들 이거 완벽하게 다 지키기는 어렵더라도 괜찮아요. 정말 괜찮습니다. 오늘부터 이 중에서 딱 한 가지라도 아, 이건 내가 해볼 만하다 싶은 것부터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작은 습관 하나가 내일의 건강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 자, 오늘 맥주와 소주, 어떤 술이 더 살찌는지에 대한 그 오랜 궁금증 시원하게 좀 풀리셨나요?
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릴게요. 맥주냐 소주냐 특정 술의 종류를 따지기보다는요. 술과 함께 먹는 안주의 종류와 양, 그리고 얼마나 자주, 얼마나 많이 마시는지, 즉 총 섭취 칼로리와 음주 습관이 체중 증가와 특히 복부 비만에 훨씬 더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알코올 자체의 칼로리도 물론 무시할 수는 없지만 살찌는 진짜 주범은 고칼로리 안주와 절제하지 못하는 습관이라는 점, 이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맥주배라는 말에 맥주가 너무 억울해하지 않아도 되겠어요. 결국 술배는 술 종류 탓이 아니라 나의 잘못된 식습관과 음주 습관이 만드는 결과라는 점. 오늘 저희 건강마당발에서 나눈 이야기가 우리 어르신들의 즐겁고 건강한 술자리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 건강마당발은요, 앞으로도 이렇게 어르신들께 꼭 필요하고 도움이 되는 알짜 건강 정보들을 귀에 쏙쏙 들어오게 그리고 재미있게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또 오늘 이야기가 아, 정말 유익했다 싶으시면 좋아요도 꼭 한번 눌러주시면 저희가 더 좋은 정보를 준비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릴게요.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아이고, 땀 내 얘기네 하고 무릎을 탁 치셨거나 또는 나는 이런 나만의 방법으로 건강하게 술을 즐긴다 하는 비법이 있으신 분들은요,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고 응원하는 것이 또 큰 힘이 되더라고요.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으니 부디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마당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